반갑습니다. 추매언니 단타의 왕 이서현입니다. 이번 주 주제 흑연과 그래핀 관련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 일정 6월 26일 월요일 공모주 상장날 가격 제한폭 변경 규정이 지금 60%에서 400%까지 확대가 되고요. 시초가 대신 공모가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퀀텀 코리아 개최 26일부터 29일까지 글로벌 양자과학기술 전시회 및 학술대회가 열립니다. 양자문화 확산 가속화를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6월 27일 화요일 세계 배터리 그리고 충전 인프라 엑스포 27일부터 29일까지 킨텍스에서 개최가 되고요. 배터리하고 배터리 시스템, 에너지 저장 배터리, EPC 등이 전시가 됩니다. 세계 태양 에너지 엑스포 27일부터 29일까지 글로벌 추세의 변화와 국내 태양광 시장 확대에 맞춰 공급자와 사용자가 소통하는 장이 됩니다. 컴투스 신작 MMORPG 제노니아가 출시가 됩니다. 광무 180만 주 보호의 수혜제가 있습니다. 6월 28일 수요일 철도의 날 국가재정전략회의가 개최가 됩니다. 재정비전 2050 발표 예정이고요. 저출산, 고령화, 청년, 공적연금계획, 기후, 공공기관 혁신, 내년도 예산안 가이드라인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만 나이 통일법이 시행이 됩니다. 28일부터 스마트 테크 코리아 로보테크쇼가 28일부터 30일간 열리고요. 로보테크쇼는 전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고 스마트 로봇의 핵심 기술을 선보이는 비즈니스 전시회, 서비스 로봇, 산업 제조용 로봇, 로봇 서비스 등이 전시가 됩니다. 게임위 2023 게임 정책 세미나가 개최가 되고요. 하나스펙 29호 상장하고요. 텔레칩스 35만 주, TLI 160만 주, 보호회수 해제가 있습니다. 29일 목요일 한국과 EU 디지털 통상협정 협상 개시를 위한 공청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메타버스 컨퍼런스 메타콘이 개최가 됩니다. 29일부터 30일까지. KB스펙 24호 상장, STX 거래 정지가 됩니다. 6월 29일부터 7월 20일까지 회사 분할로. 조선내화 거래 정지가 됩니다. 회사 분할로 6월 29일부터 7월 27일까지 정지가 됩니다. 옵티코어 31만 주 보호회수 해제가 됩니다. 6월 30일 금요일 국제첨단 의료기기 및 의료산업전이 6월 30일부터 7월 2일까지 개최가 되고요. 진찰용 및 진단기기, 임상, 검사용 기기, 수술 및 재활용 기기, 병원 설비, 건강기기, 의료서비스 전시 품목입니다. 현대차그룹 자율주행 자회사의 1조 투자 관련 제공시 기한입니다.
K바이오 거래 정지가 됩니다. 감자로 6월 30일부터 7월 20일까지 SGA 600만 주, 원텍 800만 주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흑연은 배터리 수명을 좌우하는 음극재 소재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원자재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한 개당 흑연 함유량은 20에서 30% 정도고요. 단일 품목으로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전기차 한 대당 평균적으로 50에서 100kg의 흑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리튬의 2배 가까이 된다고 하네요. 흑연은 그러면 왜 요즘 흑연 관련주가 올라왔냐? 흑연 부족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30년까지 77만 톤의 공급 부족이 예상이 됩니다. 30년까지 흑연에 125억 달러, 우리나라 돈은 15조 투자가 필요하고요. 35년까지 수요를 충족하기에 97개의 신규 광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천연 흑연보다 인조 흑연이 전기차 배터리의 수명이 늘어나고 충전 속도가 빨라진다고 하네요. 음극재를 만드는데 흑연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음극재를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22년 중국 전기차 판매량 688만 대고요. 전년 대비해서 93% 증가했습니다. 전기차 보급률이 25% 가까이 되고요. 음극재는 양극재 분리막 전해질과 함께 2차 전지를 구성하는 필수 품목이죠. 중국이 전세계 물량의 90% 이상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전세계 음극재 누적 생산량은 441만 톤. 작년 기준 중국은 전세계 음극재 생산량의 96%를 차지한다. 중국 전세계 천연 흑연의 61%와 배터리 음극을 만들기 위한 최종 가공 재료의 98%를 생산을 합니다. 작년 음극재 시장 점유율을 볼까요? 1위는 선전 BTR 신재료 23%로 1위를 차지했고요. 2위는 상하이 샨샨 곽이라고요. 13% 차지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9위를 차지했죠. 2.3% 점유를 했습니다. 중국이 한국의 인조흑연 수출이 지금 22년 4만 8천 톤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올 1분기 2만 9천 톤까지 해서 189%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인조흑연 중국산 수입 비중이 91%고요. 흑연 중국 수입 비중이 89.6% 최대입니다. 흑연 생산량 21년 전세계 흑연 생산량은 110만 톤 중에 65만 톤이 중국에서 생산을 했고요. 2위는 모잠비크입니다. 11% 정도에서 12만 톤 생산을 했습니다. 전기차용 흑연 수요는 약 50만 톤, 올해 50만 톤 정도 예상이 되고요. 2028년에는 100만 톤을 넘어설 전망으로 나옵니다. 흑연을 가공해서 만드는 걸 그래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흑연 관련주랑 그래핀 관련주는 같이 보셔야 되고요. 그래핀은 꿈의 신소재라고 하죠. 강철보다 200배 강하고요. 열 전도성 구리의 100배 강하다고 합니다. 빛이 통과될 정도로 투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늘어나요. 자기 면적이 20%까지 늘어납니다. 그리고 완전히 접어도 전기 전도성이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흑연과 그래핀은 같이 보셔야 된다. 흑연 관련주 뭐가 있을까요? LG에너지솔루션 호주 실화와 천연흑연 공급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요. 실화는 세계 최대 흑연 매장지 모잠비크 광산 소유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인조흑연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을 했고요. 인조흑연 음극재 생산공장을 2,600억 투자하고요. 1단계 완공하면 8,000톤 규모의 설비를 확보하고 향후 16,000톤까지 해서 국내에서 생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호주계 광업회사 블랙록 마이닝의 자회사 탄자니아 파루 그라파이트와 2차전지용 천연흑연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25년간 총 75만 톤의 천연흑연을 공급받는다고 하네요. STX 모잠비크 카울라 광산과 흑연 바나듐 판매권 확보 이력이 있습니다. 태경 BK 인조 흑연 필수 소재인 코크스를 공급을 합니다. 독과점 체제로 국내 석유 코크스를 공급을 하고요. 세계 최대 미국 옥스보유와 독점 계약을 맺었죠. 그래핀 관련주입니다. 그래핀 상보, 그래핀 흑연을 가공해 만드는 그래핀 제조업을 영위를 하고요. 크리스탈 신소재, 그래핀 생산 판매를 합니다. 고품질 그래핀 용액을 개발을 했고요. 디젠스, 지분 17%를 보유한 베스트에너지가 세계 최초로 그래핀을 활용한 2차전지 CPP 필름 개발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디젠스는 새만금 관련주도 되죠. XINC, 그래핀 제조 및 다기능 표면 처리 강판 기술 개발 국책 과제 수행을 완료를 했습니다. 대주전자재료, 그래핀 생성 재료인 산화그래핀 생산에 성공을 했고요. 국내 업계 최초로 해외 업체에 납품을 했습니다. 추매언니 단타여왕 이서연이었고요. 다들 부자 되시고 저는 여기까지.